편안하게 앉아서 시작합니다. 두 손은 무릎을 잡고 호흡 내쉬면서 등 뒤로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다시 호흡 마시고 내쉬는 숨에 앞으로 가슴 활짝, 뒤에 허리 쏙 들어가도록 해주세요. 시선은 살짝 사선 위쪽을 바라봅니다. 다시 등 뒤로 동그랗게, 앞으로 가슴 활짝 피며 허리 쏙, 뒤로 등 동그랗게, 앞으로 가슴 활짝, 시선은 사선 위쪽. 손끝을 어깨 위에 가볍게 올려주세요. 가슴 앞에서 팔꿈치 만나고 머리 뒤에서 손등 만나고 팔꿈치 뒤로 원 크게 그리며 내려옵니다. 머리가 앞으로 너무 숙여지지 않도록 해주시고 힘드신 분들은 팔꿈치, 손등 꼭 닿지 않아도 괜찮아요. 가슴 앞에서 팔꿈치, 반대쪽, 뒤에서 앞으로 팔꿈치 원 크게 그리며 세 번 더 반복해주세요. 팔꿈치 먼저, 머리 뒤에서 손등, 가슴 앞에서 팔꿈치. 오른손 왼무릎 잡고 왼손 등 뒤 바닥, 척추 위로 길게 세워 상체 트위스트 해주세요. 시선은 가볍게 왼쪽 뒤를 바라봅니다. 천천히 고개 정면으로 돌아와 오른쪽으로 기대듯이 기울여 주시고 왼쪽 목 옆선 시원함 느껴보세요. 천천히 일어나 몸 정면. 반대쪽도 똑같이 왼손 오른 무릎 위에 올리고 오른손 등 뒤 바닥, 척추 위로 세워 키 커지고 가볍게 트위스트. 아침이니 무리하지 마시고 가볍게만 해주세요. 고개 정면으로 돌아와 왼쪽으로 기대듯이 오른쪽 목 옆선 길게 늘려주세요. 어깨 한번 으쓱 해주시고 어깨 으쓱 올라간 상태에서 고개 뒤로 젖혀 오른쪽 왼쪽 왔다 갔다 부드럽게 움직여주세요.
두 다리 앞으로 쭉 뻗어 탈탈탈 털어줍니다. 허리 세워 앉아주시고 허리 펴기 힘드신 분들은 손 살짝 뒤로 짚어주세요. 천천히 발바닥 밀어서 point, flex, 발끝부터 들어 올려서 포인, 발바닥 밀어서 발끝부터 flex. 한 번 더 반복. 손등 옆으로 길게 밀어 아무 만들어주시고 엉덩이 들썩들썩 다시 한번 허리 세워줄게요. 앞으로 배꼽, 가슴, 이마 순서대로 내려가 양쪽 발날, 새끼발가락 잡아주세요. 가능하신 분들은 이마 정강이 가까이. 호흡은 편안하게 해주세요. 손 바닥에 툭 내려놓고 배꼽 쏙 집어넣어 등 동그랗게 올라옵니다. 다음 두 발바닥을 모아서 나비 자세 만들어주세요. 천천히 무릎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두 번 더 반복해줍니다. 허리 쭉 펴고 꼬리뼈 뒤로 길어지며 배꼽부터 앞으로 상체 숙여주세요. 배꼽, 가슴, 이마. 가능한 만큼만 내려가 주세요. 손은 발을 잡거나 바닥에 내려놓으셔도 좋습니다. 천천히 일어나서 오른다리 무릎 안쪽으로, 왼발은 오른 무릎과 연결되게 발끝 붙여주세요. 엄지와 검지로 오른쪽 고관절, 속옷 라인 부분 감싸주시고 앞으로 뒤로 왔다 갔다 움직이며 긴장 풀어내주세요. 왼손 어깨 위, 오른손 en avant, à l'ascond, allongé 거쳐 오른쪽으로 상체 기울입니다. 이때 왼쪽 어깨 앞으로 쏟아지지 않게 활짝 열어주세요. 가능하신 분들은 오른쪽 팔꿈치 구부려 주셔도 좋아요. 왼손 쭉 뻗어 아무 시선 위로. 호흡하면서 천천히 갈비뼈 사이사이가 멀어진다고 상상해보세요. 상체 천천히 일어나 오른다리 옆으로 쭉 펴고 발끝 세워 무릎, 발가락, 하늘.
마찬가지로 왼손 어깨 올리고 오른손 en avant, à la seconde, allongé 지나 바닥으로 다리 앞에 손 내려놔 주세요. 왼손 쭉 뻗어 앙우, 시선 왼팔 바라봅니다. 오른팔 다리 뒤로 밀어내며 왼쪽 가슴 열어 하늘 바라보고 천천히 양손 다리 옆으로 내려와 상체 앞으로 숙여줍니다. 천천히 올라와서 반대쪽 똑같이 해줄게요. 왼무릎 안쪽으로 접어놓고 오른발 끝 왼쪽 무릎에 닿을 수 있게 붙여주세요. 엄지와 검지로 왼쪽 고관절 잡고 앞뒤로 왔다 갔다. 오른손 어깨 위에 올리고 왼손 en avant, à la seconde, allongé 거쳐서 왼쪽 옆으로 상체 기울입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팔꿈치 살짝 구부려 주셔도 좋아요. 오른손 쭉 뻗어 앙우, 시선 손끝 바라봅니다. 오른쪽 옆구리 힘주면서 천천히 올라와서 왼다리 옆으로 쭉 뻗어주세요. 발끝 당겨주시고 마찬가지로 무릎과 발끝은 하늘. 오른손 어깨 올리고 왼손 en avant, à la seconde, allongé 지나 다리 앞쪽 바닥에 손 짚고 내려갑니다. 오른손 그대로 뻗어서 앙우, 시선은 하늘을 바라봐 주세요. 갈비뼈 사이사이 멀어지고 호흡은 편안하게. 가슴 열어서 하늘 바라봤다가 천천히 배꼽이 다리를 향해서 두 팔 양 다리 옆으로 내리고 이마 정강이 가까이 내려갑니다.
천천히 상체 일으켜 세워주시고 다리 원래대로 가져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